또 바뀌었어요. <laughs> 또 바뀌었어. 또 바뀌었어요, 여기에. <laughs> 자, 오늘 수술해볼 뽑기는 육각망 뽑기입니다. 이 랜덤 박스가 열쇠거든요. 열쇠 위주로 좀 뽑아볼게요. 상품은 이렇게 있는데 하나는 누가 뽑아갔습니다. 피규어랑 자파들이 있네요. 자, <laughs> 제복이고 이 친구, 아니 이렇게 유연할 수가 있나요 이게? 이 친구 뽑아가겠습니다. 일단은 요 피규어를 잡아서 한번 끌고 가볼게요. 힘도 좀 보고 놓는 범위도 좀 볼게요. 놓는 범위 좀 괜찮았어요. 여기까지 지금 지나갔거든요. 괜찮아요. 좋아요. 좋습니다. 요거를 안 무너뜨리고 옆탑으로 쓸라 그랬는데, 쓸게요. 이거를 더 당겨서. 요거 눕혀야 됩니다. 이거 지금 너무 높아요. 아, 안 돼요, 안 돼, 안 돼. 이거 잡을게요. 오, 갑니다. 옆을 잡을게요. 지금도 탑이 마음에 안 들거든요. 근데 더 뭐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냥 가볼게요. 이거 잡아서. 옆을 잡아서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. 이거 다시 한 번 더 잡아볼게요. 지금 탑이 좀 망했어요. 제가 원하는 탑이 아니거든요. 근데 힘으로 그냥 갑니다. 밑에 게 좀 누웠으면 좋겠는데, 이러면은, 이거를 누워. 됐다. 됐어요. 좀 나아요, 좀. 끌어서, 끌어. 요거 다시 올려볼게요. 가나? 가나? 가나! 자, 가능성은 봤습니다. 가능성은 봤어요. 요것만 딱 넘어가면 이제 다 나오는 거거든요. 넘겨볼게요.
멱살 잡고 가면 됩니다, 그냥. 자, 안 돼요. 이거 좀만 눕힐게요, 좀만. 이거 가나요? 지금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올려만. 이거 지금 기계 힘 봐서는 탑만 좋으면 잘 나올 것 같거든요? 나, 그냥. 눕혀. 됐다. 눕혀. 이거 들면, 요게, 괜찮다, 괜찮다. 옆을 잡아서 올려만 주면! 자, 다시 옆을 잡아서 올려만 주면 됩니다. 올려만 주면, 올려만, 올려만, 올려만! 올라왔다. 드디어 올라왔습니다. 옆탑. 이게 일단 껴볼게요. 옆탑이 너무 부실했어요. 이 부실공사 폐해입니다. 이게 들어갈까요? 안 들어갔어요. 이걸 어쩔 수 없네요. 요걸 옆탑으로 써야겠네요. 그럼 요걸 놓는 범위에서 안 놓는 범위로 좀 갖고 와서 아까처럼 다시 올려볼게요. 옆을 잡아서 갑니다. 자, 여기서 끼던지 끌던지 하면 됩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넣으면 안 돼! 어우, 시간 다 했어, 시간. 여기 앞에 작은 구멍이 들어갔거든요. 빠졌어요. 누우면서 빠졌어요. 박히면 안 돼요. 옆을 잡아서 빼야 돼요. 더 깊게 박혔어요, 지금. 새 거 갖고 오겠습니다. 이거 계속 하나씩 계속 들어가네, 탑으로. 요 망은 좀 많이 부서져 있는 것 같아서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. 이 탑이 정말 중요합니다. 탑이 망하면 이렇게 됩니다. 요거라도. 타이에 껴볼게요. 타이에. 들어가! 안 들어갔어요.
지금 여기 너무 많아요, 뭐가. 아, 정말 미치겠네. 이게 지금, 와, 완전 이게 페인입니다. 아, 저거 좀 눕혔으면 좋겠다. 여기가 안 놓는 범위면 좋겠는데 안 놓네요, 여기. 그럼 요 라인을 타야 될 것 같아요. 요 벽 쪽 라인은 이것 때문에 안 되거든요. 아, 눕혀! 눕혔다. 한 번만. 됐다. 아, 됐어요. 됐어요. 이제 제가 원하는 탑이 됐습니다. 근데 여기 이렇게 올라가 버리네. 타이. 타이 들어갔다. 들어갔어요. 들어갔어요. 제발. 들어가. 아, 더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두 발. 아, 두 발도 안 나와. 각이 안 나와. 됐다. 아, 가자! 또 바뀌었어요. 또 바뀌었어. 또 바뀌었어요, 여기에. <laughs> 아, 정말. 이거 일단 빼고. 이거 또 서 있어요. 오뚝인가요? 아예 요 바닥 공사부터 다시 처음부터 했었어야 되는데, 아, 그냥 간 게 페인입니다, 페인. 지금 요 또 이게 박히니까 이거 때문에 또 안 나와요. 근데 여기 넘어가도 이것 때문에 또 안 나오겠죠? 이거 완전 망했습니다. 오, 두 발. 아, 지금 좀, 아, 눕혀. 계속 제자리 걸음이죠. 와, 요거 랜덤인 것 같은데요? 낀 게 아니에요, 이거 지금. 자, 하나 나왔으니까 가능성 있다는 얘기예요. 랜덤이든 뭐든. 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아, 아깝다. 이것만 좀 없었으면 속이 시원하겠는데.
아, 어떻게든 좀 껴보려고 하는데 딱히 지금 방법이 있어 보이지가 않거든요. 낄 것 같다. 아, 안 들어가네 이게. 올라가라! 올라갔다. 와, 하나, 둘. 자, 열쇠 뭔지 한번 볼게요. N 두 번째. 자, H가 요염한 무친구입니다. <laughs> H, 무 데려가겠습니다. 와, 와, 아니, 아, 이 기대랑 다르게 눈이 없네요. 얼굴이 없어요. 아, 굉장한 표정을 좀 기대했는데 전 얼굴을 숨기고 있길래, 숨기고 저기 앉아있길래 아, 뭐가 대단한 표정이 있는 줄 알았더니 표정이 없습니다. 아, 이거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요 태가 장난이 아닙니다. N열쇠입니다. 월콜이에요, 월콜. 아, 오늘 이렇게 무친구랑 두 개 뽑으면서 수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